아, 구독 감사합니다.
사랑해도 아니마
안 끝났어. <laughs> 야, 아이디 뭐야, 너?
니 아이디 뭐야? 내가 초대할게.
강지렁이.
아이씨.
개띠껍네, 이 새끼.
너 서폿이야? 내가 너의 AD carry가 되어줄게.
오케이. 아, Q가 안 잡히네?
그래서 1분밖에 안 돌렸는데 이렇게 보채.
내 성격이 더럽게 급해서 그래.
이 정도로 흔들리지 마. 너 멘탈 강해지고 싶으면 오버워치 큐 돌리고 와.
아, 알았어.
20분 걸려. <laughs> 그거.
<laughs> 3분 걸리네?
뺐다 다시 돌리네. 아, 이것 때문에 그런가? 확 줄어들었다, 야.
어, 그러네?
그래서 최고는 뭔지 알아? 이거 정글로 바꾸는 거야. 확 줄걸, 그럼?
똑같은데?
까비. 너도 정글러 했잖아.
그럼 너가 다른 거 해.
이렇게 하면 확, 안.
똑같아.
그래, 돌려서는 잡혔겠다, 그냥 아까부터 좀.
드디어 일변이다.
그니까. 오늘 합방 못하게 돼서 아쉬워?
뭐 어떻게 해, 다들 뭐.
아, 난 조디악 죽이고 싶었는데.
절대 안 죽지, 너한텐. <laughs>
날 잡아.
너 나 단 한 대도 못 때린다니까?
환생은 했어?
어, 했어.
몇 번? 한 번?
한 번.
난 세 번, 이 새끼야. 넌 뒤졌어.
허송세월 존나 보냈네. 승자야, 뭐.
아, 진짜. 아리 놀리지 마, 진짜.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진짜, 씨.
<laughs> 야, 너 나 단 한 대도 못 때린다니까?
왜? 그 입 좀 가만히 둘 순 없어?
대바대 하면서 허리를 굽혀본 적이 없지, 뭐야. 하고 다녀, 나는.
오케이. 기대할게.
생각해볼게.
뭘 생각을 해봐.
아, 저 새끼 뭐야? 아, 아니구나. 정글이구나. 뭐야? 아니, 정글 카이사야.
아니, 카이사 정글 잘해.
아니, 저기 막.
많이 해, 요즘.
아, 그래?
응.
통 쏠게.
<laughs> 오케이.
두두두두두두. 아!
귀엽네. 킬 먹는다 뭐라 하지 마.
알았어, EQ 피한 다음에. 아, 뭐라고는 할게.
왜?
짜증 나는 건 나는 거니까.
아니, 너 서폿 유저였잖아.
그거.
너 킬 먹으면 어떡 기분?
존나 좋지. 개째지지.
그래, 니 알면서 그걸 욕한다고?
하지만 지금은 내가 원딜인걸.
그래, 노력할게, 안 먹도록.
이해해줘야 돼? 그래.
오케이, 알겠어. <laughs> 어우씨.
아, 저 진짜 개씨. 카이사 온다는데, 이거?
아니, 지금 글로 오면 안 되지.
이거 어떻게 해달라는 거야? 우리 피를 보고 해달라는 거야?
호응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우씨, 점을 뺐네? 이거 킬 딸 수 있어.
점화 평타 하면 잡겠네. 하나, 둘, 셋.
야, 잠깐만, 미안하다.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봐.
괜찮다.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게 합 아니냐?
그지?
씨발! 멈추마. CS.
알았어, 알았어.
화가 너무 훅 올라왔네.
<laughs> 아니, 킬 먹었잖아.
조심해. 먹어도 달라. 화나. 쓰레쉬 대가리 쓰레빠로 때릴 뻔했어. 화나가지고 순간적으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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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기분 풀어. 지난 일은 잊어버리라고.
좋았어. 아주 바텀 더블 킬이야. 나 공무원이거든. 때렸어. 좋아, 좋아, 좋아! 나와, 이제! 이게.
잡았어.
뒤로 나와.
이거,
나 맞아줄게. 오케이.
나이스!
아, 맞아줬는데,
잘했어! 까비.
홈블라시또. 밀고 가야 되는데, 아, 못 밀고 가겠다.
<laughs> 씨.
아, 씨발, 아.
갈게. 금방 기다려. 내가 가서 킬 따줄게.
오케이.
괜찮을 거야.
아주 잘해. 아주 잘해.
좋아!
아주 great! Double kill이네, 씨발.
<laughs> 뭐야.
간다.
야, 나 롤 튕겼다.
철당.
좆됐다.
아, 괜찮아.
<laughs> 아니야, 나, 이거 어떡하냐? 나 죽은 거 아니야?
나 아니야. 내가 죽었어.
뭐야, 왜 집에 와 있지?
알아서 걸어가던데? 텔레포 튕겼나 보다?
아, 그래? 아, 이거 한타고?
바텀 가주자. 해야지. 그만할 때 됐지. 빵태 잡자.
뭐야.
뭐야?
잡아.
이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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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줘! 살려줘!
다 잡지, 다 잡지, 다 잡지! 이거지!
야! 개쩔었다, 야. 조블리 좋았어.
This is
아, 솔직히 쓰레쉬 너무 잘했다.
아, 지렸다. 빵맹이 딱 잡아 끄는 거, 아, 좀 많이 좀 놀랬다. 저런 게 CLASS지.
<laughs> 개소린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자.
나 지금
용싸움 한번 갈 수도 있을 것 같다.
무조건 이기지. 절대 안 지지, 이제. 룰루 잡자, 룰루 잡자.
잡았다?
와, 미쳤다, 강지야, 너 진짜.
야, 가자.
너 미쳤어. 너 진짜 미친 여자야.
미친년이라는 거네?
<laughs> 또라이야, 아주.
오케이.
이 정도면 너는 정말, 넌 상대팀으로 하여금.
나한테 욕하고 싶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Jesus Christ.
이거 아트록스한테 가야 될 것 같은데?
봐주자.
일로 와봐. 기다려봐. 하나, 둘, 셋, 간다. 야, 일로 와.
어? 아, 이거, 아니. 어떻게 끌어? 예?
나 리신 끌었잖아.
그러니까 난 너 못 믿었어. 미안.
이 새끼가, 씨, 아까 미친이라면서, 야. 뭐야, 둘 중 하나만 해.
난 네가 갑자기 떡두꺼비에 그랩을 던지길래 저 도라인가 생각했었는데 저런 거 끊어먹지 않아.
아, 진짜 W 잘못. 리신 저거 빠졌나? 과연?
방송 화면 터졌어요.
<laughs> 잠깐만 기다려요, 여러분. 죄송한데 <laughs> 화면 좀 가리고 게임 좀 할게요. 잠시만요. 죄송해요. 잠시만요. 지금 한타 중. 네, 지금 카이스 선수 존나 쌌고 뒤졌고요. 네, 오, 잘 피했어. 오! 연 뒤졌어요. 이제 저희 애쉬 나옵니다. 애쉬가 지금 쌍둥이에서 막고 있어요. 지금 적팀 살아있는 거는 리신, 이즈, 룰루 지금 개피고요. 네, 바로 컷당했어요. 뒤졌습니다. 애쉬. 지금 룰루가 존냐를 썼고요. 네, 게임이 끝났습니다. 네, 조졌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팀은 존나.
의 욕으로 상황을 삽니다.
아니, 너무 화가 나. 왜 열정이 없는 거야 게임에. 목숨을 걸지 않지?
아트록스가 너무 벌레 같았어! 아니, 거기서 몸만 대줬으면 우리 애쉬가 살았을 거 아니야! 왜 나한테 온 공을 지가 피하고 아니야! 아! 아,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니 이거 근데 구라안 치고 쓰레쉬가 저거 그냥 계속 가서 이니시 안 걸고 그냥 바닥 쓸기랑 그랩으로 나 지켜주기만 했어도 나 프리 딜 나오면서 이기는 건데 도라이 새끼인가 무슨 이니시를 자꾸 걸라 그래.
지금 이곳에는 욕받.
저 쓰레쉬를 잡고 저 지켜주는 거 좋은 챔프 잡고. 내가 서폿 유저로서 이거 정말 굉장히 답답한 한 판이었네? 서폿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쓰레쉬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컴퓨터마저 답답해서 화면을 꺼버린 게임.
물러오는 챔프가 많은데 앞에 나가서 싸우고 있네. 지가 top laner야 뭐야. 그럴 거면 아트록스 지가 하든가 계정 바꿔 접속하든가. 게임이 안 잡히네. 수락도 안 하네. 나 때는 서포트 할 때 이렇게 꼬박꼬박 이런 거 수락은 빠딱빠딱 눌러줬는데 이거 요즘 서포트는 자기들 좀 인권이 올라갔다 이건가? 나 때는 씨부레 그냥 1픽이고 5픽이고 서포트 유저는 무조건 서포트하고 그랬는데 게임 많이 망가졌어. 이러면 안 되거든.
조블리! 아갈방정 떨지 말아라, 진짜로!
뭐가
헤드폰으로 세어 나와. 네 목소리가 얼마나 크면은.
골반 떨지 말라고?
아갈방정 떨지 말라고. 아, 이번 판 근데 너무 아쉬웠다.
나 근데 아까 화병 걸릴 뻔했네 진짜. 아까 특별히 골카 못 걸리고.
쓰레쉬? 너 방금 뭐라 했어? 스 뭐야? 방금 스 이랬잖아. 스트페는 뭐야, 스트페는. 너 지금 내 얘기할래 했지? 쓰레쉬 안 할게. 쓰레쉬로 솔직히 나 너 열심히 지켰다고 생각한다.
그는 블리해주니 빤스런했다.
블리츠나 해야겠다. 아, 진짜. 아니, 근데 승률 오지게 떨어진다고. 아, 쓰레쉬를 몇 번 치는 거야.
야, 밑밥 깔아놨어. 걱정 말어.
브라움 드레이븐.
아, 드레이븐 좀 집어넣어!
내가 하고 싶다잖아. <laughs> 드레이븐 할 거야.
야, 듀오 그만해, 새끼야.
아, 몰라. 아, 몰라. <laughs> 아, 왜 그래. 안 할게, 안 할게. 드레이븐 안 할게.
알겠어.
잠깐만, 그러면 드레이븐 5분 강의 영상 후딱 보고 올게, 유튜브에서.
아, 안 한다며. 그걸 왜 보는데?
<laughs> 오, 취미. <laughs> 귀엽지 않아? 선물 로따리.
귀여워?
강지야,
아, 짜증나.
크리스마스 선물 뭐 받고 싶어요? 강지 어린이?
와우! 야, 조블리도 뭔데?
왜? 5분 강의 영상 보고 왔어.
와우!
가자.
이 가자라는 말도 멋있는데?
가자.
<laughs> 개새끼야. <laughs> 고막 녹을 뻔했네, 그냥. 아,
어때? 나팔관에 드레이븐 훅 꽂힌 기분.
고막 요정이야? <laughs>
그럼 너의 구멍은 <laughs> 내가 지켜. 근데 내 템 어때?
아, 멋있어. 개멋있네.
좀 더 화끈해지고 싶어. 6BF 갈 거야.
야, 이씨. 그건 안 돼.
창의력이 없어, 리그 오브 레전드.
이런 씨. BF 3개에서
이거지.
술 먹었어.
<laughs> 뭔데래?